아까 거기 있었으면 죽였겠다.
사단으로 사단.
소리 대박이다.
딱 사단이잖아.
어우.
딱 사단이야.
어.
여러분 확실히 다르죠?
그러니까 칠 단까지 십이 분
두 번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오.
그냥 즐기면 될 것 같습니다.
온다.
차들이 편안하시고요.
명함 사자 안 되겠다. 명, 명함 백만 원짜리 사자.
대박, 대박. 한번 더 전화해야 돼. 어?
아, 이 폭에서도
명함, 명함 백만 원짜리 사야겠다.
듣고만 있어. 듣고만 있어. 온다. 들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이번 시월
광화문.
저게 F1이야 진짜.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 열리는 한국 그랑프리에는 이런 머신 스물네 대가 눈앞에서 동시에 출발을 할 겁니다.
어, 아, 이쪽 끝으로야. 시청 앞에. 어? 사람 존나 많어.
원래 F1
저쪽 끝에 그, 아, 동상 있는데 돌리는 것 같아.
가지 마.
아, 지금 나 여기, 이쪽 시청 앞으로 유턴하는데, 나.
대는 안전상의 문제이기 때문에 바리어 뒤쪽으로 한 걸음 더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
명함 가자 안 되겠다.
아니, 이제 F1 나온 거야. 어. 이따, 이따 세 시 반에 와서 가. 아, 네 시 반이, 네 시 반. 네 시에 오면 될걸, 네 시까지?
아, 그리고 인캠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은 한, 오래 안 할 걸, 이거는 이제 시작해갖고.
차량을 몰고 있는
이따가 두 번째 타임에 또 하거든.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모르겠어. 네. 응.
언제까지 있을 건데? 어, 팔 아파. 왜 안 와? 저기서 원돌이 하고 있나 또?
그러겠지 뭐. 아니야, 소리로 안다.
어, 소리 진짜 대박인데?
절대 흉내낼 수 없는 소리잖아.
오,
저기에 스물한 대가 서 있다고 생각을 해봐.
찢어지지 그냥.
십오만 원짜리로 사자, 가자. 영화 가자.
소리만 듣고 오면 돼 가서?
어, 영화만 가자.
아니,
보이지? C석인데 코너 도는 건 보이잖아.
그러니까 어차피 소리 들릴 거 아니야. 뭐야, 왜?
사진 찍게.
왜 거기서 해?
아무래도 저희 집에다 했다. 그래, 팬 서비스에 그 정도는 돼야 돼. 무슨 뭐야.
그러니까 어, 여기서 한 번만 더 돌아주지.
돌아가 금방 할 거야.
오, 아저씨 화났나 봐.
저 부자석 차고 다 온다.
온다, 온다.
저 소리 너무 좋아.
오,
차 소리도 이렇게 녹음해갖고 차 타고 차
오, 차에서 어떻게 저런 소리가 나냐.
생짜 칠백오십만 원 아니야.
오,
촉매 없다. <laughs>
온다. 아, 또 저기서 여기. 안 들려 임마. 아, 뭐야. 아, 꺼진 거야, 끈 거야?
끈 거야.
아.